위반한 측면들에 맞게 정책들이나 진정성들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적어도 2022년 3월 선거까지는 중도층 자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았던 측면들이 꽤 컸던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정권이 넘어갔던 측면이 있는 건데 지금에 와서는 이제 검찰의 포악성들이 얼마나 포악한지를 알면서 아, 조국 당 대표가 그 당시에 문제가 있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히려 검찰놈들이 탈탈 털었구나라는 걸 이제 아니까 소위 4, 50대 같은 경우는 대거 비례대표에서 소위 조국 혁신당을 투표했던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 건데 뭐 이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시대적 한계이긴 합니다.
네.
시대적 한계이긴 하고 해서 더 중요한, 더 핵심적인 부분들은 검사에게 그런 권한 자체를 뺏는 거예요. 그래서 20대 국회에서는 그건 뺏어버려야죠. 기소청으로 하고 그다음에 수사는 국가수사본부로 하든지 해서 소위 이 한 집단에게 무소불위의 권력을 주면 이런 일이 발생한다라는 것들을 우리 국민들이 다 목도했으니까 그걸 바꿔내야죠, 무조건.
아니 근데 그거를 문재인 대통령 때도 사실은 검찰개혁 하겠다고 너무 권력을 많이 주니까 그런 행동한다. 그렇게 다 얘기했잖아요. 근데도 못 뺏었잖아요. 그러니까 기득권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센 권력인지를 우리가 언론하고 검찰 권력이 얼마나 센 것인지를 우리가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허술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분들이 얼마나 이 그립이 얼마나 센지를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그걸 잃어버리게 되면은 해야죠.
근데 지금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할 수가 있을까가 문제가 아니고. 아, 그럼 예를 들면 특검 거부권 하면 안 돼 그러면 안 할 겁니까? 해야.
지금까지 못했잖아요.
아까 해야죠.
10번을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럼 그건 이제 불가지죠. 안 된다는 거잖아요. 끝까지 그러면 해야죠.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지배받고 계속 삽니까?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아니 선출받지 않은 권력한테 지배받고 사는, 그러니까 지금 잡혀가야 꼭 지배받는 겁니까?
우리가 2년 내내 이러고 있잖아요.
정신적으로 이미 지배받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현실적으로 매우 많은 두려움을 느끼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잡혀가면 어떻게 되는지. 저는 법이라는 것이 원래 최소로 행사하도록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최소화해야 된다고 저는 많이 들었거든요. 법의 집행은 최소화해야 한다. 모든 사람이 완벽하게 법을 지키고 갈 수가 없으니까.
네.
제가 최근에 만난 분하고 이 이야기 했습니다. 교직에 계신 분인데요. 그 윤석열 대통령식으로 하면 본인 가면 다 털어볼까? 자, 제가 성당 다니거나 절에 다니거나 교회 다니면 다 기부금 영수증 100% 똑같나? 아니, 대한민국 판사 검사 다 공직자인데 본인이 연말정산해가지고 가져오는 서류 있지 않습니까?
네.
100% 검증해가지고 다 따져보면 완벽합니까? 아닙니까? 자, 이거 다 털어서 이걸 그냥 언론에 다 줘서 까발리자 다.
네.
5천만 명 국민 중에서 정말 완벽하게 깨끗해서 맞다는 사람 잘 없을 거다. 자, 그런데 저 사람 찍히잖아요. 지금부터 그렇게 털어. 다 털어. 그래서 압수수색 발부해가지고요. 제가 움직였던 모든 동선 <clears throat> 그리고 CCTV 다 가져와서 다 보면, 자, 횡단보도도 위반도 했을 거고 어디 술 먹다가 끄떡끄떡 이렇게 땡기기도 했을 거고, 야, 이 사람 지금 소득조회 다 한번 해봐. 세금 제대로 냈어 안 냈어? 뭐 혹시라도 거래관계 문제가 있어 없어? 다 해봐. 이렇게 해서 5천만 국민 다 틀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봐서는 4천만 명쯤은 감옥 가거나 최소한 기소돼야 될걸요. 그래서 최소화해야 한다. 왜냐하면 법이라는 것이 원래 예방의 목적이 있는 것이 처벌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처벌을 해야 하지만 법이 있음으로써 이 가이드라인을 지키도록 하도록 끊임없이 국민들을 계몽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법치가 국가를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도록 하는 게 원래 목표였죠. 엉터리로 가고 있는 거죠. 그들이 지금 이렇게 하니까 엉터리로 가고 있는 것이니 그들을 정리하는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법 집행을 최소화해야 한다고 지금 정기환 평론가 지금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당시 이명박 정부 때가 왜 검찰 정치검사 전성시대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거기 당시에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당시 대검찰청 중앙수사부 중수 1과장으로 재직할 때 2년 전에 지금 보도됐던 걸 보면 그 노정연 씨 남편 되시는 분이죠. 그 곽상언 변호사가 폭로했던 내용을 보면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신 게 2009년 5월인데 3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노정연 씨의 불법 송금 사건을 기소했고 그 주변인을 낱낱이 수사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지금 현재 그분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뭐 그런데 지금의 모습 여러분 뭐 너무나 지겹게 얘기하고 있지만 본인 김건희 여사 관련한 모든 특검법 그런 것들 다 비호하기 위한 검찰 인사를 단행했고 특검법 무조건 거부하고 지금 이렇게 하는 사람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 민주당에서 이번 토요일 날 민주당 국회의원 다 나가자. 우리 한번 이번에 정말 탄핵 우리 한번 공식적으로 얘기하고 총선 이후에 달라지지 않은 이 대통령실, 우리들에게 이중 플레이하고 있는 이 대통령실 우리가 한번 본때를 보여주자. 이 마음으로 지금 사실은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맞나요?
올 취재해 보니까요. 우와, 깜짝 놀랐는데요.
네.
지금까지 그 집회 많이 나가셨잖아요.
네. 예.
국회의원들 많이 나왔을 때 한 20명 나왔습니까?
수명 나온 적이 한 번 정도, 한 번
20명 나온 건 엄청 많이 나온 거죠.
예. 자,
네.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범야권 이제 7당의 시민단체와 공동으로 하는 이제 어쨌든 채상병 특검 규탄 집회인데 민주당 국회의원 당선인 포함해가지고요 170명 이상 나올 거예요.
어우.
오.
우와, 그래, 그 정도 나갈 수 있나고 하니까 당연히 나가죠. 한번 지켜보세요. 이번에 이 집회가 광화문에 오후 3시죠.
네.
그렇게 돼 있는 이 집회에 몇 명의 국회의원들이 나가는지.
서울역 서울역.
서울역. 예.
3시.
깜짝 놀랄 것이다. 그리고 저도 지금 이제 우리가 현지에 가서 직접 라이브 중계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가십니까, 우리 정기현 대표는?
노영희 변호사 시간 비워놔야 됩니다. 만약 하게 되면.
네.
<laughs>
<laughs> 안 그래도 저한테 노영희 나오냐 물어본 사람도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저도 지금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자, 어찌됐든 이 집회가 이번 채상병 특검에 대한 국민적 규탄은 현상이고요.
네, 네,
본질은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당사자로서 의혹의 중심이지 않습니까?
네,
이것이 탄핵으로 이어지는 첫 단계가 될 것이다.
네.
첫걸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총동원이 된다. 그리고 다 나가기로 결심했다. 그러면 몇 명 나오는지 민주당 국회의원들 직접 현장에서 시위하고 구호 외치는 거 보시려면 국민 여러분들이 다 거리로 나와서 그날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몇 명이 모이는지, 그리고 지금 국민들의 울분이나 분노가 얼마나 큰지 확인할 수 있는 자리일 것이다.
안 나오는 사람들, 사진 안 찍힌 사람들 이제 다 끝장납니다.
끝장 뭐 나는지 아닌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만큼 지금 열기가 고조되고 있어서 더 이상 이 문제는 국회에서 해결하는 것으로 부족하다.
네, 네. 못할 것 같아. 우리가 여기다 스픽스 이렇게 머리에다 붙이고 갑시다.
예.
<laughs> 자, 그런데 지금 문제는 그게 이 민주당 지지하는 혹은 이 진보를 지지하는 혹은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이 국민들이 화가 많이 나 있다는 겁니다. 이게요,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가결됐을 때 탈당한 사람들이 한 5천 명 정도였었고요. 그래도 그나마 좀 정리가 됐어요. 근데 지금 이게 이 탈당 릴레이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2만 명 지금 탈당 신청했다는 거잖아요.
2만 5천 명.
2만 5천 명.
일단 수도부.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